알아서 여러분 리투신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소울나이트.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것이냐 했더니 캐릭터 업데이트 많이 됐잖아? 거기에서 보니까 이제 세 번째 스킬들이 많이 나와서 세 번째 스킬들을 하나하나 볼 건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재밌어 보였던 게 뭐냐, 저는 간단 명료한 걸 좋아해요. 늑대에서 삼키기! 근데 이게 또 먹으면은 체력까지 늘더라고. 회복만 되는 게 아니라. 이거 개사기인 것 같아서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키기! 스킨 바꿀까? 할머니, 울버린, 고민간. 그냥 이걸로 하자. 에. 칠색비올라 다 먹고 갈까 했는데 그냥 이대로 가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저희가 간단하게 깨볼게요. 먹기! 야, 봐봐. 회복하면은 체력이 차버린다. 냠, 냠, 냠. 먹기! 체력 14! 한 번 더 먹고 싶음. 먹기! 체력 15! 먹기! 체력 16! 님들 이거 쌉싸기인 듯! <laughs> 근데 이제 체력 이제 내려간다. 오. 팡! 솔직히 이게 더 사기임. 난 기본 무기로 간다. 개사김, 개사김, 개사김. 먹어! 냠냠냠냠냠냠. 잠깐만 기다렸다가. 좋았고. 그렇지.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아야야! 야, 이거! 나 맨손 플레이. 오늘 맨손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판기. 이거 못 버림? 나 버리게 해주셈. 못 버려? 오케이. 아! 야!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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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지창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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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나 죽고 있음. 냠! 피 차고 있음. 컷! 컷! 피즈 좀 사기인 듯. 투척도끼! 투척도끼를 다시는 무시하지 마라. 본인 올라프됨. 수고하셈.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개구릴 수가 있지? 투척도끼를 다시는 무시하지 마라. 이거 가지셈. 이거 가지셈. 아니, 뭐 좀 줘봐. 먹고 튀네 이거. 기다려 기다려. 맨손 플레이. 냠 냠. 이거 붙어서 때리면은 공속 개빠름. 이거 맨손 개사김. <gasps> 빗자루? 빗자루를 바쳐라! <laughs> 아니 씨발 뭐 언제 줘? 오래된, 오래된 로켓 발사기를 바쳐라! 다 바친 거임? 나중에 좋은 거죠? 아 그래? 끝인가? 나 오래된 로켓 발사기 쓰기 싫음. 나 사냥꾼임. 수고하셈. I'm 사냥꾼. 뭐야 이거? 안녕 올라프? 내 동료가 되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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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짱쌤 수고하셈. 오! 돼지다! 세주아니 완성! 가자! 꿀꿀아! 무기는 더 필요없다. 탄 전확성을 놀리겠어. 내 동료가 되라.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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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네 동족을 죽여라. 커트, 커트, 커트! 이제 흡수와 이게 있는 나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지. 화살 개사기인데? 화살 좀 사기인 듯. 세검! 세검은 참을 수 없지. 나의 엄청난 이동 속도를 봐라. 말썽꾸러기 아이? 탕후루! 탕후루 먹으실? 그렇지. 탕후루 가자. 님 이제 뽑힘. 수고하셈. 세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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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돼지 죽는다! 화살로 바꿔! 나이스. 돼지가 죽는 건 참을 수 없지. 용병을 훈련시키겠어요! 올라프를 강하게 해주세요. 돈 다 썼다. 가자! 돼지 죽어요. 하지만 내리지 않겠다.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해라, 돼지야. 아! 야, 죽어라. 죽었네. 기관단총! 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냠! 가자! 오! 뭐야, 왜 이렇게 멋있게 나와? 고블린 제사장! 냠! 냠! 헐! 여기 어디로 가야 돼?
블랙홀.
아, 그나마 2번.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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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냥꾼 할 개사기인 듯. 이건 뭐야? 잠재력을 이끌어주지. 난 이제 강해졌다! 오, 스킬 강해진 거임? 스킬 쓰면 강해짐? 선물을 받으세요. 아이, 개새, 이게 선물이냐? 구데기 같은 걸 주고. 얌. 으! 뭔지 몰라도 강해졌어. 전기드릴? 전기드릴 뭐임? 못 참지. 에이, 내놓으셈. 아! 너무 귀여워. 죽어. 귀여운 놈을 보면은 참을 수 없지. 구데기 같은 거만 주네. 기술 쿨다운 감소! 못 참지! 뭐야! 체력 써도 안 되잖아. 왜 체력 안 참! 지금 나가도 됨? 나가다 들어오면 된댔지? 아무 일도 없겠지?
아무 일도 없었어! 어? 그렇지, 깜짝 놀랐네. 바이퍼는 뭐야? <gasps> 오! 뭔가 재밌어 보여. 우와, 뭐야 이거! 나 가라앉아 버림. 오! 냠? 뭐야, 왜 이래? 활이 좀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창검은 참을 수 없다! 마도 창검 먹기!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먹기! 나 이제 무적임. 어? 강화해진다. 호, 병신. 샷!
안녕하세요.
병신. 무한 암흑군주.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냠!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화! 냠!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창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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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마도 창검! 니마 힐하지 마셈! 이 새끼 마도 창검! Fireball! Firebolt가 뭐야? Fireball! 유도탄이라고? 활 버려. 그럼 그나마 3번 하자. 얌! 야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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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도 창검 개사기다! 어? 강화해줘! <gasps> 공격력이? <laughs> 난 강해졌어. 냠! 공격이 미쳤다. 미쳤고. 미쳤고, 이거 못 깰 수가 없다. 지오크 참마도! 이거지! 근접무기! 외계인 새끼들. 외계인 새끼들. 야, 이거 뭐야! 마도 창검! 2배! 우르리! 우르리! 후르리! 먹기! 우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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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어이, 어이, 와봐라. 강하다, 나는 이제. 파이브트 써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우, 개쓰레기. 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이거지, 이거! 의절 왜 쓰니?
탈 것이 필요해요. 꿀돼지 2세 가자. 죽었다. 꿀돼지 2세 사망. 꿀돼지의 복수다! 난 단 한 번도 꿀돼지를 잊은 적이 없어! 잊음. 오! 이게 이렇게 좋았나? 오! 이거 보스 만나자마자 당당당당당당 하면서 존나 쏘다가 이게 지옥 참마도로 가야겠다. 무기를 주세요. 불타는 입술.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해.
이게 아마 폭탄이 나왔을걸요? 폭탄이 나왔을 거야 아마. 거상줄란. 냠! 냠! 작은 소동이 있었어요! 지옥 그 참마도! 나약한 녀석, 그 정도뿐이냐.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이거는 깔끔하게 승리했지 뭐예요? 얘들아, 이거 잼민이게임 잼민이게임 하지만 진짜 잊어먹을 때쯤에 한 번 하면 재밌어. 아 좋아, 보상 그 달달하고만. 387마리의 친구들을 죽여봤어요. 너무 쉽게 깼는데? 그 아까 오피서가 개지랄 한 거만 아니면은 너무 쉽게 깼지요. 재밌게 했어요. 오늘 소울나이트 늑대 세 번째 스킬을 써봤는데 역시나 조크 사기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나 조크 사기였어요. 다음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가보도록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